상대는 저그 프로토스 있고요 일단 절로 안가 오지마 아래쪽 확인 좀 해볼게요 별거 없죠 뭔가 치울 수도 있기 때문에 확인해봐야 돼요 뭐 이거 뭐 하세요 저기서 움직여주세요 파란색 토스 더블엑서스 상대 일단 투토스원저그거든요 그렇다면은 바이오닉 병력을 좀더 많이 뽑아줘야 되겠네 팝의 비율도 좀 높여주는게 안전할 것 같아요 아 저거 막히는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막으라고 해자 보통 저기다 캐논을 막아놓으면은 흰색 본진이 약간 허술할 수가 있어요 캐논을 많이 안들수 있거든요 그걸 노리고 12시쪽에다가 배럭을 내려가지고 파벳을 한 여, 9마리? 6마리에서 9마리 뽑아서 특공대 파벳 특공대 한번 출동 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저한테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곳에 벙커 한두개 정도, 한 개는 약간 좀 애매하고 두개 정도 지어 놓을게요. 방어 용도로. 하나, 둘. 이렇게 내려주고. 들어가 계세요. 하더 짓자. 이러면서 저는 커맨드 센터 하나 올릴게요. 사업 돌려주고. 이거 진짜 생각도 못할걸요, 아마? 들어온다. 벙커 지어놨기 때문에 또 상대방이 저한테 들어오는 것도 좀 애매하겠죠. 이러면저 저는 3 커맨드까지 올려주고, 음. 서플 하나 올리자. 커맨드 하나 올리고, 화베트 공대 출동하겠습니다. 아홉 마리에요, 아홉 마리. 이건 시합 확보를 좀 해놔야 되겠다. 팩토리 하나 올리고, 깜짝 놀라겠죠? 하베 특공대, 뛰어! 뛰어, 뛰어. 본진에 제발. 캐논 없어라. 없어야 돼. 한 개. 한 개밖에 없네. 어 근데 프로브다뺀 건가? 이거 없어, 프로브가 어, 여기 맞네요 어, 고마워요. 땡큐. 땡큐, 땡큐, 땡큐. 불태워버려, 불태워버려. 이정도면 많이 잡았습니다. 이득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러면서 우리편 토스님은 견제 준비하고 계시고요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졌어요 파벳에 계속 뽑아서 계속 보낼 걸 그랬나? 여기다 내려가지고 그랬으면 더 좋았겠네 지금 보니까 벙커 하나 더 지어요 말리는 없지만 그냥 더 짓습니다 최대한 튼튼해 보이게 하기 위한 효과가 있을 거예요 많이 지으면은 아, 방해 좀 하지 마세요. 일단 탱크를 좀 많이 뽑고 토리를 하나 더 올려주고 스캔도 달아줍니다. 스캔 부대정하고 가스 파고 토리를 좀더 추가적으로 올려주고 탱크를 뽑아줍니다.헐 뭐야? 아. 본진에 캐논을 안안 지어 안 놓으셨나 보네. 이거 잡을 수도 없네. 스캔 뿌려 줘도 못 잡겠네, 이거. 병력이 없으니까. 아. 안전하게 캐논 지어 놓으시지. 아깝다. 파란색이 들어간 건가, 이거? 파란색이 들어갔네. 한방 모아서 가는 게더 좋긴 한데. 센터 좀 잡자. 아 진짜. 방에 드럽게안해 진짜 SCB. 내부의 스파이. 이거 봐요. 테라는 한방 모아서 가야 돼. 따로 따로 움직이니까 이게 안 좋잖아요. 그래도 적은 님이 다행히도 히드라 물량이 많이 있어가지고 다행이네. 터렛은 반듯하게 짓는 게 좋습니다. 야, 센터 빨리 잡자. 이쪽으로 견제 들어왔었죠? 털렛이 많아가지고 못 들어왔죠? 이래서 털렛을 많이 깔아놔야 돼요. 도배하듯이 깔아놔야 돼. 그래도 이제 커세어 같이 끌고 오면은 또 들어올 수 있는 게 토스의 견제거든요? 일단 못 들어오게 자리만 잡아놓자 이렇게. 아 어, 저도 좀 섞을게요 센터만 잡자 일단 여기서 우리 편 그러니까 셋시쪽 여기다 옆탱크 해줘도 좋긴 한데 일단 센터만 잡을게요 적은님이 아웃시면 완벽하게 끝내주면 되니까. 근데 뭐해? 에엄 별것도 없네. EMP, 개발하고. 뭐또 망가? 간다. 가잖아, 여기. 오. 나이스 샷. 저도 나오네. 1억 밖에 안 되는데 되게 세다, 진짜. 헉, <놀코> 넓고 되게 많네.

이EMP 같이 뿌려놨기 때문에 넥서스를 점수하면은금방파괴될 겁니다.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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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만 기다려요. 아직 골리앗 숫자가 많이 없는데. 아, 벽컥 깔려있어. 사거리가 닿을까? 와, 사거리가 닿네. 대박이다. 한번 더, 한번 더. 아, 아 드랍식은 딱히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내 말이 만 일단 갖다 놔야 되겠다.

날려 보자 한번. 아스캔 많아. 아 마나가 없어 씨. 되게 좀안돼 있었어. 드랍인가? 드랍 아니지. 근데 이제 삼삼업이기 때문에 웬만한 막기 힘들 거예요. 뭐 자꾸 툭툭 옆에서 건드려. 돼지 나왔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손이 너무 아프다, 근데.